Faded in this dark and smoky room, where your face reflects.
오늘 설명해드리려 했던 게 피파모바일 공격수 선수를 어떻게 구매해야 될지, 어떤 걸 보고 구매해야 될지 그거 설명해드리려고 하는데, 먼저 이거 다 주관적인 거니까 그냥 가볍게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제 선수의 양발 여부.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공격수는 어느 자리에서든 슈팅으로 마무리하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약간 오오면 진짜 좋아요. 오오면 좋긴 한데 그 다음은 오사나 사오 이렇게 약 발 있으면 좋거든요. 그래야 내가 결정적인 순간에 슈팅을 하거나 좀 각이 열렸을 때 실수 안 하고서는 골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약발 여부나 양발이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이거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엄청나기 때문에 양발 여부 그리고 약발 이거 진짜 많이 봐야 됩니다. 그 다음은 개인기. 개인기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생각하는 일 티어는 라크로케타겠죠. 라크로케타 개인기를 가진 공격수가 제일 일 티어예요. 지금까지는 오늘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구일 현재로서는 개인기 라크로케타가 일 티어라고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개인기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 scoop turn. 지금 에이치엠 날두랑 에이치엠 혼란이 갖고 있죠. 이게 어 물론 이제 발동하는데 좀 뜸을 들이는 게 있어가지고 뺏길 수도 있긴 한데 어거지로 몸으로 밀고 들어가는 개인기이기 때문에 또는 약간 열린 공간에서 앞으로 치고 나가는, 나가는 개인기여가지고 scoop turn이 좋아요. 그 다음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룰렛. 룰렛 가진 선수가 좋고, 근데 일 년 전 정도에 너프를 먹고 난 후에 쓰기가 어렵고 공 흘리고 또 방향이 어디로 튈지 몰라가지고 어렵긴 한데 룰렛이 좋아요. 그 다음에는 레인보우. 레인보우는 또 이제 중앙 스트라이커나 씨에프한테는 좀 안 좋아요. 쓰기 어렵고 그 좁은 공간에 쓰다 보면은 센터백들이 키가 크다 보니까 걸리는 일이 많고 안 좋은데, 약간 윙 쪽에서는 윙 공략할 때는 레인보우가 진짜, 나머지 개인기들은 다 그냥 그래가지고 네, heel to heel이 있긴 한데 heel to heel도 어느 순간 방향성을 잃었죠. 너프 한번 세게 먹고 방향성을 잃, 잃어가지고 일 위 라크로케타, 그 다음 scoop turn, 룰렛, 그 다음 레인보우, heel to heel 순으로 이제 선수가 쓰기 좋다. 근데 이게 다 각자 손에 따라 아니면 플레이 따라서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잘 보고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공격수를 볼 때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참여도. 제 플레이에 엄청나게 영향을 많이 끼쳐요. 제가 생각하는 티어 순서대로 정리해 놓을게요. 이 순서대로 공격 참여도 그리고 수비 참여도입니다. 이게 보나 선수들이 최근에 나왔던 별돈, 보통 낮은 선수들은 진짜 적당히 내려갔다가 중요한 순간에 침투하고 들어가는 움직임이 너무 좋아요. 제가 제일 선호하는 움직임 가진 선수들이 다 보나 참여도를 갖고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별돈, 그리고 크레스포.
어림없는 소리.
크레스포 얘기하면 다 막 욕하는 거 아는데 너무 좋게 썼어가지고 제가 그거로 랭킹 일 등 찍었으니까 할 말이 있는 거 아니에요? 진짜 보나 선수들이 움직임이 제일 좋고 내가 원할 때 딱 있어가지고 너무 좋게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노보 선수들 같은 경우도 뭐 대표적으로 레반이 있죠. 레반도프스키 같은 경우도 내가 필요할 때 침투 잘하고 내려갈 때는 적당히 내려가고 딱 적정선을 유지하면서 플레이를 해가지고 좋고, 보낫 같은 경우는 라브 달아주면 좋고, 높낫 선수들 같은 경우는 얼날두나 호날두, 호날두 모든 시즌이 높낫으로 나와 있는 걸로 알아요. 높낫 선수들 같은 경우는 라브를 안 달아줘도 수비 가담을 그렇게 안 하면서 진짜 침투력이 엄청나요. 높낫 선수들은 침투 일 티어입니다. 침투 완전 일 티어. 고 영미터님이 좋아하는 높높은 약간 제가 생각했을 때는 너무 수비가, 수비 가담이 심해요. 수비 가담이 너무 심해가지고 제가 생각했을 때 너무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답답한 면이 없잖아 있어요. 그리고 최악, 진짜 최악 참여도는 보보 선수예요.
죽이시오! 죽어야 합니다!
보보 선수들은 아 내가 필요할 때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약간 체력도 달아있어. 어느 순간 후반에 보면은 어 내가 얘로 뭐 한 거 없는 거 같은데 근데 체력이 달아있어요. 그래가지고 일 티어는 보낫. 이게 다 순서가 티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 네 번째로 봐야 될 거는 어, 피지컬. 이거 진짜 무시 못하거든요. 앞에 아무리 이제 약발 좋고 양발 좋고 그리고 개인기도 라크로케타에다가 이런 거 달고 있고 참여도도 좋아. 근데 선수를 봤는데 피지컬이 엄청 안 좋네. 키도 작아. 그러면은 암만 스탯이 받쳐준다 한들 피지컬로 못 버텨주면은 그 스탯을 구현하기가 어렵거든요. 피지컬은 진짜 키 큰 선수가 좋습니다. 진짜 이런 걸 신경 많이 쓰셔야 돼요.